네, 이제 숫자와 연산에 대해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숫자를 연산하는 데 있어서 이제 산술 연산이라고 하는데요. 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것에 퍼센테이지가 좀 낯설 수도 있는데요. 요게 이제 나머지를 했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그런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자, 요 앞에 보니까 이렇게 샵을 지금 코드에다가 붙여놨는데, 이렇게 샵을 앞에다가 붙이면 이건 이제 Python 코드가 아니라 설명문이다 라고 해서 Python에서는 의미가 없고요. 사람들이 우리가 이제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문을 뭔가 붙일 때, 이럴 때 샵을 앞에 붙이면 되겠습니다. 이제 간단한 예로 두 수의 합을 구해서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x라고 주고요. x에다가 1이 들어가 있고요. y에다가 2가 이렇게 값을 갖다가 넣습니다. 그 다음에 z는 x하고 y를 더하기 했습니다. 이제 결과값인 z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네, 당연히 3이 지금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이 프로그램은 뭐 너무 의미가 좀 없는 것 같아서 좀 더 쓸모 있게 하려면 이렇게 값을 고정하지 않고 우리가 입력을 키보드에서 받아서 약간의 더하기 계산기처럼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입력을 받는 함수가 있었죠. 키보드에서 입력받는 함수는 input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nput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 x가 뭔지를 좀 알아야 되니까 안에다가 메시지를 주겠죠. 그래서 이 안에다가 메시지를 주겠습니다. 그래서 값이 was 네, x가 뭐냐 이렇게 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걸 그대로 이제 y로 하면 되니까요. 요거를 마우스를 긁어서 컨트롤 C 한 다음에 여기다 갖다가 컨트롤 V 하고 요것을 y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x 값을 입력받게 하고요. y 값을 입력받아서 두 수를 더해서 그 결과를 출력하는 덧셈 계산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실행을 했을 때 이 x는 1이고요. 그 다음 y는 2다 이렇게 했을 때 네, 우리는 3이 나와야 되는데 1, 2가 이렇게 결과가 나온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럼 왜 1, 2가 나왔을까요? 우리는 x는 1, y는 2를 줬는데 두 가지를 덧셈, 즉 산술 연산이 아니라 지금 뭘 했냐면 두 개의 문자를 합친 거, 연결한 형태로 나왔습니다. 즉, 인풋을 했을 때 키보드에서 입력받을 때 이 값은 문자가 됩니다. 즉 1이라는 문자가 되고요. 2라는 문자를 입력받았기 때문에 문자와 문자를 연결을 했기 때문에 z는 1, 2가 지금 출력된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죠? 요 더하기가 실질적으로 덧셈이 돼야 되죠. 그러려면 우리가 입력을 받았을 때 요 입력받은 값, 즉 x가 숫자가 돼야 됩니다. 근데 인풋은 문자로 우리한테 리턴을 해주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숫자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어떠한 타입을 문자에서 숫자로 변환하는 거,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타입 캐스팅, 변환한다. 그래서 타입 캐스팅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어떤 타입으로 정수형으로 만약에 타입 캐스팅을 하겠다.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앞에다가 int라는 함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요 x라는 것이 정수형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다음에 y도 int 이렇게 하면 x하고 y를 모두 숫자로 바꾼 후에 더하기를 하죠. 이렇게 되니까 z에는 더하기 한 결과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거 실행을 해 볼까요? 그래서 아까처럼 x는 1이고요. y는 2를 입력하면 네, 우리가 원하는 3이라는 결과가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좀 더 개선을 해 보도록 하죠. 우리가 입력을 받아서 그것을 x에다가 넣었을 때 요 입력받은 요거를, 요게 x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라인으로 쓰지 않고 이걸 한 번에 하면 어떨까요? 그래서 integer라는 함수 안에다가 입력을 이렇게 받게 하고요. 그 다음 y도 역시 integer라는 함수 안에서 입력을 받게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요 x하고 y가 모두 어떻게 됐죠? 네, 숫자로 됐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x하고 y를 키보드에서 입력받은 문자 형태로 되어 있는 걸 숫자, 즉 정수형으로 바꾸고요. 그것을 x에다가 넣고 역시 또 y 값을 넣은 다음에 x하고 y를 더해서 z를 출력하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역시 똑같이 1과 2를 입력하면 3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걸 한 번만 이렇게 한다 그럴 경우에 굳이 z에 넣지 않고 이 값을 그대로 계산해서 출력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즉, 프린트 했을 때 x 플러스 y 이렇게 하게 되면요. 요 x하고 y는 정수기 때문에 더하기가 일어나서 그 결과를 화면에 출력하는, 즉 요 두 개의 문장을 아예 프린트로 이렇게 합친 이러한 것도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는 이제 정수로 바꿨는데 이 부분을 갖다가 만약에 실수가 들어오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실행을 했을 때 1.5 더하기 이렇게 했을 때 1.5라는 값이 만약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얘가 들어온 것을 입력된 1.5를 integer형으로 이렇게 바꿔라. 그랬더니 이게 이제 안 맞는 거죠, 타입이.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요 int를 갖다가 float라고 하는 실수형으로 변환하여 주라, 이렇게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게 되면 실행을 했을 때 네, 1.5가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2.5가 들어왔다. 그러면 4.0이라는 결과를 우리가 출력하게 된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형태로 타입을 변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타입을 변환할 때 int형으로 변환할 수도 있고요. float, 즉 실수형으로 변환할 수 있고요. 이런 어떤 숫자가 들어왔을 때 그걸 문자로 바꾸려면 string, 즉 문자형으로도 이런 식으로 typecast 해서 형태를 변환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실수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를 좀 보도록 하죠. 실수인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어떤 숫자가 계속 여러 개가 많아 가지고 반올림을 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럴 경우는 굉장히 많이 쓰는데요. 우리가 반올림을 하겠다 라고 할 때는 라운드라는 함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값을 한번 라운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입력받는 부분은 잠시 설명문으로 바꾸고요. 자, 그래서 프린트하고 이 값을 한번 바꿔볼까요? 자, 이 값은 뭐냐면 3.141592를 두 번째에서 반올림을 했을 때는 어떤 값이 나올까요? 이걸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했더니 3.14가 나왔네요. 어떻습니까? 3.141592에서 요 두 번째 했죠. 그러면 나는 여기 세 번째까지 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면 복사해서 요거를 한번 3으로 바꿔볼까요? 3으로 바꿔보면 네, 그러면 3.142가 출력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만약에 혹시 이 부분이 생략되면 어떨까요? 이렇게 그냥 값만 주고 라운드로 했을 때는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3이 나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렇게 값을 안 줬을 때는 이 자릿수가 생략되면 가장 이수와 가까운 정수로 됩니다. 3.141592하고 가장 가까운 정수는 뭐가 되죠? 3이 되죠.
그러면 이 값을 좀 바꿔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요거를 갖다가 가져다가 라운드를 좀 이해하기 위해서 여기를 갖다가 만약에 5, 6 이런 식으로 값을 줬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요걸 라운드 했을 때 값이 뭐가 될까요? 3.56과 가장 가까운 값은 뭘까요? 네, 그렇죠. 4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떠한 반올림, 자르는 거에 값이 없을 때는 이렇게 가장 가까운 값이 되고요. 원하는 자릿수를 주게 되면 하는 것이 라운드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원하는 어떤 실수에서 원하는 자릿수에 해당되는 것을 쉽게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두 개의 값을 지금 받아가지고 뭔가 처리를 하는 것을 했는데요. 이제는 뭘 해볼 거냐면 어떤 값이 굉장히 큰 값이 있을 때 그 큰 값을 어떤 컴마로 이렇게 구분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값이 있어요. 이건 지우겠습니다. 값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뭐 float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 정수로 해도 되는데 이 값이 있을 때 굉장히 큰 값이 들어와서 우리가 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1, 2, 3, 4, 5, 6 이런 큰 값을 또 넣고요. 여기다가 7, 8, 9, 0, 1 뭐 이렇게 값을 넣습니다. 그럼 굉장히 이제 큰 값이 이렇게 나왔죠. 이게 이제 더 큰 값이 나올 수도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렇게 큰 값이 있을 때 이 사이사이에 천 단위로 컴마를 하고 싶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요? 네, 일단 뭐 이 값을 갖다가 Z에다가 넣어 놓고요. Z에다가 X하고 Y를 더 넣은 다음에 얘를 갖다가 얘를 그냥 바로 하지 않고 그냥 뭐 라운드를 해서 네, 이렇게 넣어 놓고요. 요거를 이제 출력할 때 일반적으로 fstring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컴마를 해서 우리가 쓴다 그럴 경우에 print하고 f를 하게 됩니다. 요게 포맷, 즉 형식을 줄 수 있는 거거든요. 포맷하고 양쪽에 quotation을 하는데 요 가운데다가 우리가 어떤 형식을 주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 변수값을 직접 처리하기 위해서는 중괄호를 쓰고요. 그 다음에 Z를 우리가 찍겠죠. 그 다음에 콜론하고 형식을 주는데 컴마를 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게 되면 이 값을 천 단위로 네, 이렇게 컴마를 구분해서 포맷을 해서 형태를 갖춰서 출력을 해라. 이런 식이 됩니다. 좀 더, 이게 좀 그 약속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조금 우리가 이해하거나 찾아서 여러분들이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행하면 1, 2, 3, 4, 5, 6, 7, 8, 9 굉장히 큰 값이죠. 이렇게 주고요. 1, 2, 3, 4, 5, 6, 7, 8, 9 굉장히 큰 값이에요. 이 두 개를 더해서 하겠습니다. 더하니까 어떻게 되죠? 이렇게 해서 246, 913, 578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큰 숫자 값은 천 단위로 이렇게 컴마를 해서 형식을 주는 것이 요 F string이라고 우리가 부르거든요. 그래서 F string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하면 굉장히 편리하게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요번에는 Z1이라는 거를 하고요. Z1이라는 거는 X에다가 나누기 Y 했어요. 요번에 소수점을 우리가 뭔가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죠. 소수점을 굉장히 나눠 가지고 있을 때 소수점 자릿수가 굉장히 클 거 아니에요. 프린트 그냥 Z를 만약에 해본다고 했을 때 요거는 잠시 이렇게 설명문으로 바꾼 다음에 Z1을 출력해야 되겠죠. 자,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X는 예를 들어서 1이고요. 그 다음 Y를 3을 넣었어요. 그랬더니 0.33333 이렇게 나오네요. 이럴 경우에 우리는 뭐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만 이렇게 우리가 뽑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이럴 경우에 역시 포맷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린트 하고요. F string을 쓴 다음에 콜론 콜론 이렇게 요 가운데다가 이제 넣겠죠. 가운데 넣는데 역시 어떤 포맷을 주기 위해서 중괄호를 합니다. 근데 Z1이라는 값을 우리는 어떻게 할 거예요? .2, 소수점 2에서 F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포맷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Z1하고 그 Z1을 포맷했을 때 어떻게 나올까요? 그래서 실행을 하고 1, 3 이렇게 줬을 때, 네, 이렇게 하나는 그냥 쭉 해서 값이 나오는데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줄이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float로 만들어서 출력을 해라, 이런 형태를 우리가 정해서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요, 라운드를 그냥 바로 이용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라운드 하고요. 그래서 Z1을 두 번째 자리에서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라운드 함수를 이용할 수도 있고 포맷을 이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면 3 하게 되면 이렇게 두 개는 동일한 형태로 우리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뭐 다양한 형태의 포맷을 배웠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설명문으로 만드는 것을 배웠습니다.
지금까지 숫자 연산에 대해서 한 것을 블록으로, 우리가 왼쪽에 있는 블록으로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블록을 선택하는 순간에 여기에 텍스트로 작성했던 코드가 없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후에도 이 텍스트 코딩을 유지하고 싶은 분은 이것을 마우스로 드래그해서요. 또는 코드 복사를 한 후에 컨트롤 C 하고요. 그 다음에 block off를 합니다. block off를 하면 새로운 창이 나타나는데 이 창은 이 블록 코딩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텍스트 코딩을 하는 창이 됩니다. 여기다 컨트롤 V에서 복사 붙여넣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block on을 한 후에 여기에서 뭔가 클릭하면 이 코드가 없어지잖아요. 없어지는데 이 block off를 하게 되면 계속 여기 남아 있습니다. 여기다가 계속 코딩을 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블록으로 인해서 생성되는 이 창이 있고요. 또는 내가 직접 텍스트 코딩으로 그냥 하는 창이 별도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서 block on과 off 버튼을 toggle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코드를 실질적으로 블록 코딩으로 코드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를 입력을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입력받을 변수를 선언해 주는데요. 변수 만들기에서 우리가 x 똑같이 텍스트 코딩과 똑같이 하기 위해서 x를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x를 만들어서 가져다 놓고요. 요 x에다가 우리가 값을 입력받겠죠. 그래서 값을 입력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요 값을 입력받는데 여기에다가 메시지를 주죠. 그래서 what's x 이렇게 입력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입력받은 게 가만히 보면 요게 문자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숫자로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요 문자를 숫자로 바꾼다. 요게 이제 내장함수에 있습니다. 내장함수의 첫 번째가 31번인데요. 요게 이제 정수형으로 바꾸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정수형으로 바꾸죠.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실수형, 문자형, 그 외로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안에 var을 빼서 지우고 그 다음에 요 input을 여기다 가져다 놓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입력받은 것을 x값을 정수형으로 바꿔서 그것을 다시 x에다가 입력받은 것을 x를 정수형으로 바꿔서 x에다가 넣는 이러한 코드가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y를 입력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변수를 하나 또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변수 만들기에서 y를 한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구조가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걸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른 후에 여기서 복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요 구조 똑같은데 여기서 바꿀 게 변수명이죠. 그래서 y를 바꾸고요. Y로 바꾸고 그 다음에 입력하는 값이 y를 입력해 달라. 역시 정수형으로 그대로 바꿨죠.
그래서 이렇게 x하고 y 두 개의 값을 입력받은 후에 이 두 개의 값을 뭔가 더해서 어딘가 저장해 놓겠습니다. 그 저장한 변수를 우리는 또 만들죠. 그걸 우리는 z로 했습니다. 그래서 z를 가져다 놓고요. 자, 이제 x하고 y 두 개를 더해서 z에다 놓겠습니다. 이럴 경우에 산술 연산자가 여기에 있습니다. 2번의 연산자에 보면 이제 산술 연산자, 우리가 이후에 배우게 될 비교 연산자, 논리 연산자 등이 여기다 준비가 돼 있죠. 그래서 연산에 관련된 것은 이 2번 카테고리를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더하기 빼기를 할 거기 때문에 이 산술 연산 첫 번째 블록을 가져다 놓죠. 그래서 이 부분을 var을 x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y죠. 그래서 이것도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복제한 후에 가져다 놓고 이것을 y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x하고 y를 더하기 한 것이죠. 이것을 다시 z에다가 넣어 놓습니다. 이제 우리는 z를 출력하면 되겠죠. 그래서 입출력에 가지고 출력을 가져오는데 여기에 이미 변수 블럭이 있는 것을 선택해서 z로 출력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x하고 y를 입력받아서 그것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이 된 것이죠. 그래서 실행을 하게 되면 만약에 1, 2, 3, 4, 5, 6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6, 7, 8, 9, 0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두 수를 더한 것이 여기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수를 더해서 하게 됐는데요. 이 두 수를 갖다 각각의 가운데다가 이렇게 컴마를 넣고 싶습니다. 그러면 fstring을 이용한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 입출력에 가보면 f가 이미 돼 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블록이 f를 어떻게 잘 활용할까로 나타나는 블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 번째 블록을 자주 사용할 텐데요. 이걸 가져다 놓으면 우리가 f를 여기다가 쓸 때 안에 형식을 줄 수 있는데 여러 가지 형식을 줄 수 있죠. 그래서 보면 변수를 사용할 수 있고요. 산술 연산, 함수, 숫자, 소수점, 자릿수까지 왼쪽 오른쪽 정렬까지 사용 방법을 우리가 따로 찾거나 외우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숫자에 컴마가 있어요. 그래서 숫자에 컴마를 선택하게 되면 아, 여기다 변수, 콜론, 컴마 이렇게 쓰는구나. 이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 변수명이 뭐였죠? 네, 위에 합을 구한 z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z를 쓰면 되겠죠. 요 앞에는 설명이니까 지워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요 숫자에 컴마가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서 1, 2, 3, 4, 5, 6 이런 숫자와 7, 8, 9, 0 뭐 이런 숫자를 넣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1, 2, 3, 4, 5, 6 컴 엔터 y는 7, 8, 9, 0, 1, 2 뭐 이렇게 넣겠습니다.
하면 네, 912468이 그냥 Z에는 돼 있지만 우리가 컴마가 추가가 돼서 이렇게 편집이 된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소수점 있는 숫자 같은 경우엔 소수점이 있는 수로 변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것을 정수형이 아니라 만약에 실수로 입력받고 싶다. 그러면 아까는 이걸 일일이 코딩을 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걸 뭘로 바꾸면 돼요? 네, 실수형 float로 바꾸고요. Y도 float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X하고 Y를 요번에는 더하기 했는데 이걸 나누기 하고 싶죠. 또는 뭐 이렇게 나머지까지 구하는 것들이 연산자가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를 구해서 Z에다가 넣었죠. 이렇게 했을 때 이제 Z가 이렇게 쭉 나올 텐데 이 Z를 우리는 어떻게 할 거예요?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정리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보니까 소수점 자리를 쓸 수 있는 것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수점 자리를 주는데 여기에 변수가 뭐였죠? 위에 Z죠. 이 Z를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로 정리하는 것이죠. 만약에 셋째 자리면 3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까지 쉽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했다라고 그러면 다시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X는 1이라고 그러고요. Y는 3이에요. 엔터 치면 네, 드디어 0.333 이렇게 된 것을 이렇게 포맷 형식을 줘서 내가 원하는 소수점 자릿수까지를 이렇게 출력하는 것을 아주 쉽게 우리는 블록으로 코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보면은 이렇게 포맷을 줄 수도 있지만 라운드라는 함수를 이용했어요. 그래서 여기 내장함수에 보면 내장함수의 두 번째에 가면 합을 구하는 게 이렇게 돼 있는데 드롭다운으로 최대값, 최소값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 보니까 반올림이라는 함수가 있네요. 그래서 32번에 이 반올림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아주 쉽게 또 만들 수도 있죠. 그래서 이 var을 지우고 코드에 z라는 값을 두 번째 자리에서 우리는 반올림해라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블록을 가져다 놓고 네, 여기다가 만약에 집어넣었을 때 어떻게 할까요? 요 위에 이렇게 포맷을 준 것과 라운드가 동일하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그래서 실행을 해서 1, 3 이렇게 했습니다. 네, 두 개의 값이 이렇게 동일하게 나오는, 우리가 이미 앞에서 이렇게 텍스트 코딩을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일일이 다 타입 붙였잖아요. 그것들이 이런 식으로 블록으로 코딩이 돼서 진행이 되는 것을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